일본 도치기 현 도치기시에서 육십 세의 여성으로부터 분실물이라며 신고가 들어온 복권 이천 장이 사실은 신고를 한 여성의 것이었다고 합니다. 이 여성은 지난 이천십오 년 구월 관동 지역과 동북 지역에서 발생한 호우 피해자들을 위해 유용하게 쓰라며 복권 당첨금을 건네주었다는 겁니다. 지난 십이월 이십팔 일 이 여성은 도치기시 시청을 방문, 주차장의 엘리베이터에서 주웠다며 무언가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는 복권 이천 장, 총 육십만 엔, 한화 약 육백만 원 상당이었으며 도치기시는 경찰 측에 이 분실물에 대한 신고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이 분실물의 주인이 나타나질 않는 경우 이 복권은 도치기시가 아닌 도치기 현의 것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된 이 여성은 자신이 바로 분실물의 주인이라며 나타나 도치기시 측에 기부를 했다는 겁니다. 이후 확인을 해보니 이 복권 중 이백이십 장, 총 십이만 엔, 한화 약 백이십만 원의 금액에 당첨되었습니다. 도치기시에서는 피해자들을 위해 쓰고 싶다고 했다고 합니다.